지금 막 대한배드민턴협회의 입장이 나와서 저희가 반론권 보장 차원에서 지금 속보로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주 의원님, 대한배드민턴협회 오늘 선수들과 다르게 일찍 조기 귀국해서 왜 그랬냐고 하니까 이 입장문 내려고 한다라고 했었잖아요.
네. 네.
그 입장문 지금 나온 겁니다. 협회가 선수 보호할 최대 조치를 하겠다. 진상조사위원회 꾸리겠다. 그리고 선수 보호를 위해서 최대 조치를 취하겠다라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안세영 선수가 기자회견에 불참한 것과 관련해서 의사를 전달 안 했다. 그러니까 선수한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기다려라 라는 지시를 안 했다 라는 게 지금 협회의 주장입니다.
네.
안세영 선수는 아까 다른 얘기를 했었잖아요. 기자회견에 협회 측에서 뭔가 기다리라고 해서 못 갔다라고 얘기했는데 일단 안세영 선수한테 불참을 지시한 적 없다라는 입장을 냈습니다. 이것부터 한번 좀 살펴보죠. 어떻습니까?
글쎄, 어쨌든 이게 완전한 협회의 운영이라든지 안세영 선수의 진위를 통해서 충분한 토론을 통해서 어떤 문제가 있었고 어떻게 하겠다는 그런 의의 아니고, 실제적으로는 방어 차원에서의 이런 그 보도자료가 나왔다는 것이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빨리 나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 안세영 선수의 목소리를 반영한다면 지금이라도 안세영 선수하고 면담 날짜를 잡아서 왜 문제가 있었는지 충분히 또 다른 우리 함께 했던 선수들과의 1대1 면담을 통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이런 선수 보호 조치에 대한 얘기를 해도 되지 않았느냐, 또 조사위원회를 해도 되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을 저는 하게 되고요.
예.
또 하나는 양궁협회를 얘기했었는데 아까 우리요 비교했을 텐데 정의선 양궁협회장한테 느끼는 것은 사랑이었습니다. 진정한 지원은 하되 간섭하지 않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로봇들도 만들어서 실제로 과학적인 어떤 심박수 문제도 있고 그런 것들을 선수들이 느끼니까 존경심과 그 권위에 동의를 할 수 있었거든요.
네.
선수들이 진정으로 바란 게 뭐였겠습니까? 협회에 바란 것은 그런 우리의 개인에 대한 관심과 사랑, 그것을 통한 보호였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 바로 들어와서 일찍 들어와가지고 무슨 얘기하는가 들어서 우리 잘할 것이다라고 이렇게 반박물 내는 것이 문제 해결이 아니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너무 성급하게 빨리 불만 끌려고 하는 것이 뭐 저는 달갑지 않은 문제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다시 한번 제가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협회가 안세영 선수의 발언들에 대해서 조목조목 하나하나 해명을 내놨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진단 서류 제출 후에 경기에 불참했다 안세영 선수가. 그러면서 부상을 입은 선수에게 무리하게 출전을 시킨 적이 없다라고 했고요. 안세영 선수가 트레이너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트레이너한테 올림픽 종료 때까지 계약 연장을 제안했는데 트레이너가 파리행을 거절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안세영 선수가 개인 트레이너를 쓰고 싶다는 의견을 전달한 바 없다 라고도 얘기했어요. 이현종 의원님.
네.
부상 문제에 대해서 안세영 선수가 토로했을 때 이 트레이너 계약 문제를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지금 협회는 제안을 했는데 이 트레이너가 거절했다라고 지금 입장을 낸 거예요.
그러니까 트레이너 입장에서 보면 이 한 달짜리 계약이잖아요. 6월 30일 날 이제 1년 계약이 끝나는데 저는 그 자체가 부터가 문제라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올림픽 출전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트레이너가 올림픽 이후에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또 올림픽 끝난 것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무슨 여러 가지 대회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제일 중요한 게 올림픽이잖아요. 근데 6월 30일 딱 끝나요? 계약 자체가? 그러면 이제 올림픽까지만 임시 계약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분도 본인의 직업이 있을 것이고 본인의 어떤 직장이 있을 것인데 아니 한 달만 더 할 경우에는 본인의 어떤 그게 흔들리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1년 계약 정도 하면 본인이 여러 가지 따져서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그런 사정도 받지 않고 그냥 예를 들어 본인도 그거에 따라서 움직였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 다른 어떤 직업이 있을 테니까 이제 1년짜리 정도 해야지만이 그게 안정성이 있는 것인데 한 달만 하라 그러면 이분이 뭐 그것만 위해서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어떤 의견이나 어떤 전체적인 상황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냥 자기들 편의대로 아, 올림픽 기간 끝날 때까지만 그냥 좀 더 해줘 이렇게만 이야기해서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뭔가 어떤 이 계약 관계라는 것도 정식으로 1년짜리 계약 하면서 그 가운데 생각을 했어야지 그래놓고 본인들의 책임을 다했다? 제가 볼 때는 거의 면피하려고 하는 이야기 같습니다.
그렇군요. 안 기자님. 그러니까 이 트레이너의 계약 문제는 계속 불거졌던 문제고 저도 지켜봤는데 연정이 말씀처럼 이 계약과 관련해서 이 트레이너가 계약 기간에 대한 불만이 있었다라는 건 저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는 한 달짜리 연장 계약을 하자고 하니까 트레이너는 나는 앞으로 1년을 계획해야 되고 한데 한 달만 달랑 하자고 한 연장 계약에는 응할 수 없었다. 이런 입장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사실 이 올림픽을 위해서 한 달 동안 일을 할 수도 있지만은 더 나아가서 그 트레이너 입장에서는 본인의 그 전체적인 일련의 계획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 그 계약을 받아들였을 때 본인 입장에서는 그럼 이렇게 해서 금메달을 따고 난 다음에 자기는 토사구팽 될 수 있다는 고민을 충분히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안세영 선수에 대해서는 그 트레이너를 올림픽 기간에 쓸 수 있도록 협회는 충분히 지원을 하려고 했다라는 명분은 될 수 있을지언정 안세영 선수 입장에서는 자신을 위해서 그 한 달만 더 희생을 해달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웠을 거란 생각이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정말로 협회 차원에서 안세영 선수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했다면은 기존 계약을 더 연장을 해서 1년 단위, 적어도 이제 한 달, 이 올림픽 기간에만 쓸 수 있는 일용직 같은 상태가 아니라 조금 더 넓은 시야로 장기적인 안목으로 안세영 선수가 편하게 좀 더 이 트레이너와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 역시 협회 차원에서 좀 더 고민해 볼 수 있는 대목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게요. 정영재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지금 협회에서 선수들과의 비행기를 <clears throat> 항공편 바꿔가지고 새벽에 들어와서 일부 언론에서는 저거 도둑 귀국 아니냐 이런 평가까지 받았는데 정작 낸 자료가 이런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도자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대충 봤는데 협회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벌금 때문에 무리하게 대회 참가 지시한 적도 없고, 그다음에 안세영 선수 부상 관련해가지고도 병원 잘 갔었는데 본인이 강력하게 원해가지고 그래서 대회에 참석하게 됐던 거고, 그다음에 트레이너도 뭐 충분히 1년 동안 계약 딱 했는데 계약 기간이 이상하게 그 맞물려 떨어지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7월 12일까지만 계약을 연장했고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협회의 보도자료를 이 액면 그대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3의 기관, 뭐 문체부가 됐든 어디가 됐든 제대로 된 감사를 통해 가지고 정확한 사실관계가 밝혀져서 시시비비가 가려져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김영주 의원님, 한 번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문제점 파악해서 선수 보호 조치할 것을 약속한다. 이 문장 하나만 있고요. 그 앞에는 전부 다 협회 잘못한 게 없다라는 취지입니다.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얘기잖아요. 문제점 파악해서 선수 보호 조치할 것인데 문제점이 없네요. 본인들이 낸 보도자료에 의하면.
아,
그런 것밖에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네요.
실제로 문제점을 파악한다라고 하는 건 이 조치 이전에 다시 한번 편안한 마음에서 코치들과 또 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안세영 선수와 다른 그 복식 선수들과 함께 실제로 그동안의 배드민턴 지도자들과 함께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왜 소통이 잘 안 됐으며, 그러면 안세영 선수가 협회에 공문 보내가지고 출전한다 안 한다 그래야 됩니까? 매일 만나면서 스스럼 없이 소통할 수 있고 이게 부족합니다. 그런 얘기를 감안해 주는 그런 관계. 사실은 문화, 시스템 그런 부분들이 부족했다는 것을 느끼는 그런 것으로부터 다시 이 문제를 출발해야지, 우리는 문제가 없다 그래놓고 그래도 어쨌든 당신이 뭔가 주장한다면 언론이 파고든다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대안은 세울게. 이런 정도 얘기는 사실은 미봉책에 불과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까 다시 한번 반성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왜 양궁협회는 무슨 뭐 현대그룹이라서 돈이 많아서 이 문제가 아니라 왜 그런 로봇과 같은 기계들이 왜 심박수 같은 기계들이 생기냐면 사랑입니다.
예.
사랑. 우리 지금 안세영 선수가 원하는 절규하는 것은 어른들 제발 우리를 사랑해 주세요. 정말 사랑하고 보호하고 싶은 그 마음 속에서 이해하고 싶은 마음 속에서 협회를 운영해 주세요 하는 그런 목소리를 저렇게 이해합니다. 우리는 문제없다라고 답하는 것은 소리 없는 메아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설주완 변호사님.
네.
지금 저도 전문을 방송 중에 쭉 읽어보고 있습니다. 6시쯤에 대한 배드민턴 협회에서 입장을 냈어요. 거기 보면 부상과 관련해서 파리에서 안세영 선수가 훈련을 하다가 부상을 입어서 이 부상을 지원하기 위해서 안세영 선수가 원하는 한의사를 한국에서 보냈다. 그러면서 1,100만 원 이상의 경비를 소요하여 치료를 지원한 바 있으며 뭐 이렇게 액수까지 구체적으로 썼습니다.
네. 근데 어떤 사건에서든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 거고 피해자와 가해자는 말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지금 피해자가 그러면 안세영 선수가 거짓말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어떤 협회가 이렇게 지극정성을 다하고 정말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안세영 선수의 기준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어떤 정말 금메달이라는 28년 만에 정말 금메달을 땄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를 작정하고 얘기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 저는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아요. 금메달을 딴 선수가 정말 기쁨에도 겨워서 정말 고맙다는 말, 정말 보통 우리가 하면 협회장님이 고맙습니다. 정말 관계자분들 고맙습니다 말이 먼저 나오는 것이지 오히려 정말 협회가 나를 이렇게 방치하는 게 맞냐라는 식으로 금메달 딴 선수가 얘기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지금 협회의 어떤 보도자료를 보면 진짜 변명밖에는 안 돼요. 그리고 정말 뭐 아무 잘못도 없고 자기들은 협회 차원에서 최선을 다했다고 하는데 글쎄요. 이건 피해를 받은 선수의 목소리가 더 진실성에 가깝지 않을까요? 저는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법적 다툼밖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후로는 안세영 선수가 이 보도자료 보고 뭐 무슨 생각을 했습니까? 그럼 자신을 거짓말장이로 몰았다는 거예요. 지금 이 협회의 보도자료는. 그렇기 때문에 법적인 분쟁이 저는 예상이 되고요. 앞으로도 그다음에 국가대표 어떤 그 국가대표로서 세계대회에 나가는 것과 관련해서도 지금 협회에서 규정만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도 규정이라든지 이런 부분 앞으로 문체부 감사나 조사에서 조금 수정될 여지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안 기자님.
안세영 선수는 이거 싸우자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앞으로 좀 더 발전적으로 이 선수가 이런 어려움을 겪었다고 하니까 내가 겪었으니까 이런 부분들 좀 잘 해결해 보자라는 취지인 것 같은데 지금 저도 전문을 쭉 읽어보면은 조목조목 안세영 선수가 얘기했던 것들 이거 틀렸어, 이거 아니야, 이거 없었습니다. 이런 내용들로 가득 차 있어요.
사실 안세영 선수가 지목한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하나하나 이제 그 문구를 갖고선 답을 하는 것 같지만은 원론적인 얘기에 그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선수 보호 차원에 대한 얘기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겠다보다는 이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려서 대응하고 좀 더 면밀히 살펴보겠다 이 정도 얘기거든요. 그리고 더 궁극적으로 큰 얘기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대표팀 결별 관련 부분이에요. 안세영 선수가 더 이상은 대표팀의 일원으로 뛸 수 없을 것 같다라는 또 뉘앙스를 풍겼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로 그 규정만 얘기합니다. 여자 만 27세 이상이 되어야지만은 이렇게 국제대회 출전 허용이 된다. 이 얘기인즉 4년 후에 LA 올림픽 때 26세인 안세영 선수는 대표팀의 일원이 아니면은 결과적으로 태극 마크를 달고 뛸 수 없다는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단서는 달았습니다. 그 단서라는 거는 한국 스포츠의 중요한 선수가 국가대표팀을 떠나지 않도록 노력할 것이고 심도 깊은 면담을 통해서 의견에 귀를 기울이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귀를 기울인다는 얘기는 안세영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겠다는 건데, 중요한 거 현장에서 어떤 목소리를 냈을 때 그때 얘기를 듣는 게 아니라 곧바로 먼저 귀국하는 걸 택했습니다.
예,
원래 같은 시간에 귀국을 하는 거기 때문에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같은 공간 안에서도 몇 시간 동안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는데 그 기회를 스스로 날린 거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와서 돌아온 건 뭘까요? 안세영 선수와의 대화가 아니라 보도자료 준비 때문에 일찍 귀국을 해야 된다고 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안세영 선수 그 당사자와 이야기를 풀기보다는 본인들의 입장을 대변하는 이 문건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중요한 건 이 상황에서 과연 실제로 안세영 선수와 얘기할 의사가 있는 건지 아니면은 협회의 입장을 고수해서 협회로 불똥을 튀는 게 막는 게 목적인지 이거에 대해서 분명하게 더 입장을 밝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협회는 지금 누구와도 공방하는 건 지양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만 지금 입장을 낸 것들 물론 협회 차원에서 억울할 수 있죠. 안세영 선수가 얘기했던 것들을 이렇게 조목조목 하나하나 비판을 하고 있는데 반박을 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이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걸 입장문을 받아본 우리 패널분들 이렇게 되면은 법적 공방으로 갈 수밖에 없다. 협회가 왜 이렇게 하는가? 이런 부분들도 협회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